안녕하세요, 김마요입니다. 십일월 개발자 노트가 십일월 사일 드디어 나왔네요. 와, 이거 참, 참 기다리기 힘드네요. 자, 아무튼 그러면은 긴 말 않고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월 업데이트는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 데이네요. 그 다음에 이십오일날 이렇게 일 차, 이 차 나눠서 진행한다고 해요. 한번 보도록 합시다. 십일월 일 차 업데이트에서는 배틀룸 친선전 모드가 나온다고 해요. 친선전도 좋은데 관전까지 나왔으면 얼마나 좋겠나 싶은데, 사실 중요한 건 지금 배틀룸에다가 손 쓸 게 아니라 이것저것 지금 손볼 게 되게 많을 텐데 배틀룸에 너무 신경 쓰는 거 아닌가 그런 것도 생각 드네요. 자, 다음으로 familiar 분해 재조합 기능인데요. 잡다구리 뭐 에이비씨디 타입을 분해하면은 재료를 얻어서 그걸로 다시 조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우리 리그 창고에 개 많은데 다 사라지겠네. 캐시 샵에 선물하기 확인 기능이 추가된다고 해요. 사실 알 사람들은 알았지만 뭐 계정당 뭐 횟수 제한이 있는 이런 것들은 선물이 안 됐는데 이제 더 눈에 띄게 선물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구분하는 것 같습니다. 자, 접속 알림 기능인데요. 리그원이나 친창에 누군가 접속하면은 접속했다고 뜨나봐요. 이게 삼 년 만에 업데이트 됐네요. 어? 근데 십일월 일 차 업데이트 이게 끝인가요? 진짠가요? 에반데. 자, 십일월 이 차 업데이트네요. 어윈의 기본 모델링이 변경된다고 합니다. 어, 어윈은 예고를 했었기 때문에 어, 맞다고 봐요. 자, 십일월 이 차에는 드디어 컨텐츠랄 게 나왔네요. 루나폴 히어로 모드. 자, 팔 인 레이드 루나폴의 상위호환인 루나폴 히어로 모드가 추가됩니다. 기존 메이즈 패턴에서 변형된 패턴이 발생된다고 하고요. 칠십이부터 입장되고 바선 삼 팩 클리어와 동등한 스펙을 요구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최소 바선 익텐 기어를 맞춰야 된다는 소리겠죠. 어, 그리고 더군다나 프라이멀 히어로처럼 제한된 게 아닌 것 같아요. 프멀 히어로는 컨버터를 주다 보니까 맨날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하는데 여기는 상시적으로 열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아이템을 줄지 한번 기대해봐도 되겠네요. 자, 다음으로 이엑스 스킬 개선이 있습니다. 그치, 이엑스 스킬 아무도 안 썼죠? 대자강만 날아가가지고 거의 안 썼는데 이제 막바지에 이엑스를 써가지고 폭딜을 넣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원 장비 개선인데요. 이제 쪼렙 때 주는 아이템들 육 강이 아니라 구 강으로 준다고 해요. 구 강 주면은 뉴비들이 더 빨리 올릴 수는 있겠네요. 신규 코스튬인데, 아, 온천 코스튬이네요. 또 남캐 어디 갔누? 야, 남캐는 인간적으로 아래 하반신만 또 그 수건 달고 있으려나. 음. 자, 그리고 마지막에 딱 눈에 띄었는데요. 신규 캐릭터 일부 공개가 나왔고요. 캐릭터 이름도 나왔네요. 이름이 이나비고요. 역캐네요. 역시 예상대로. 오, 소총 중심. 이야, 이거 랄프 뭐해화 시킨 건지. 어, 이거 재밌겠네. 아, 기대되네. 아, 이거 뭐야? 스페셜 이벤트 일부 공개 이천이십일 년 일월인데요. 아니, 코노스바랑 콜라보를 하네요.
어, 이거 재밌겠는데? 어, 근데 저는 솔직하게 말해서 여기 딱 십일월 일 차까지만 읽었을 때만 해도 좀 빡쳤거든요. 진짜 이게 끝인가? 지금 소워 이대로 가면 위기인가 싶었는데 이 차에서 그래도 우리 같은 개돼지를 위한 사료를 하나 딱 던져주고 신규 코스튬 내주고 신캐 떡밥 던져주고 거기다가 콜라보까지 던져주고 이런 거 보니까 어, 약간 마음이 사그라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십일월 일 차만 어떻게든 꾸역꾸역 버티고 이 차 루나폴 히어로 한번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마요였습니다. 감사합니다.